주님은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부터 십 장을 읽습니다. 오늘날 모든 나라가 꿈꾸는 경제적 번영을 누렸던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은 모자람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평안을 누리며 풍요롭게 살았던 시대의 모습을 살펴보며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성전이 완공되자 솔로몬은 십일 년 칠월 절기인 장막절이 시작되기 일주일 전 다윗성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에 안치합니다. 성전 건축의 활용점정 같은 순서입니다. 언약궤 없는 성전은 노른자 없는 달걀과 같기 때문입니다. 언약궤는 광야 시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가시적 은총의 수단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에서 백성들을 향해 연설하고 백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는 사무엘하 칠 장에 나오는 다윗 언약을 근거로 한 간구입니다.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지라도 성전에서 기도하면 들어주시고 용서해달라고 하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어 그는 마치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신신당부하는 것처럼 백성들에게 축복의 말을 합니다. 그의 권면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과 율법에 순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십일 년 칠월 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십사 일을 축제일로 보내면서 솔로몬은 소 이만 이천 마리와 양 십이만 마리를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드립니다. 제물이 너무 많아 번제단에서만 드릴 수 없게 되자 성전 앞들을 구별하여 제사를 드렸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두 번째로 나타나신 일이 보여집니다. 아마도 솔로몬의 번영이 극에 달한 시기로 활발한 교역으로 경제적 번영을 누린 시기였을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솔로몬이 잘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겁니다. 신명기에 나오는 모세의 고별 설교가 복과 저주를 동시에 담고 있었음을 기억해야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지만 지키지 않을 때에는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이라도 던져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조건부 신앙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선택하라고 하시는 간청입니다. 이어 구 장 십오 절부터는 솔로몬의 번영을 말해주는 내용이 소개됩니다. 그는 여러 성과 지역 방어를 위한 국고성 및 무기 저장고를 건축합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많은 건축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도움을 주는 두로왕 히람을 비롯해서 무역에 유리한 배들, 역군으로 삼은 노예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조건들이 훗날 이스라엘을 넘어뜨리는 도구가 된 것을 보면 풍요와 번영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 장은 솔로몬 왕국의 전성기를 다룹니다. 무역을 통해 그동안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경제적 번영을 누리고 이는 군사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지지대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소문을 들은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스바를 예루살렘에서 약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지금의 예멘 지역에 있었던 사베안 왕국이라고 보는 학자들이 있는가 하면 유대 역사가였던 요세푸스는 에티오피아 여왕으로 나일강 안에 있는 메로이라는 도시라고 말합니다. 둘 다 무역을 통해 엄청난 부를 쌓았던 도시로 솔로몬이 살고 있던 기원전 십 세기는 그 중에서도 가장 번창했던 시기였습니다. 이들의 입장에서 솔로몬의 나라는 자신들의 무역 범위를 넓혀주는 기회인 동시에 위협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지혜로 이름이 나있던 스바 여왕이 방문했다는 것은 그만큼 솔로몬의 명성이 높았다는 것을 입증해주는 사건입니다. 열왕기상 십 장 이십일 절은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금이 너무 많아서 은을 사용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은과 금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나은 무언가를 찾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찾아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유한한 것으로 채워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 귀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그가 그동안 귀하게 여기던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합니다. 더 소중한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썩어 없어질 것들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주시는 선물은 썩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